안녕하세요. NBA 뉴스를 레이커스 팬의 시선으로 이야기하는 레이커스 데이입니다. 그럼 스테이플 센터 앞에서 제로투를 출 때까지 Let's go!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데이비스가 이번 시즌 레이커스에서 센터 포지션에서 더 많이 뛰겠다고 선언을 하고 레이커스는 센터 부분에 AD를 확실히 백업할 수 있는 선수들을 영입했습니다. 하워드 선수와 얼마 전 디 조던 선수가 합류하면서 센터 쪽은 지난 시즌에 비해 잘 보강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원하던 하워드 선수도 돌아왔으니까 말이죠. 지난 시즌 레이커스는 가솔 선수와 트레즈 선수를 데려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했었습니다. 특히 전 가솔 선수한테 많은 기대를 했었고 실제로 프리시즌에서 몇 경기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시즌 내내 레이커스 시스템에 적응하지 못했고 특히 buyout market에서 드러먼드가 들어오면서 드러먼드에게 많은 출전 시간과 주전 자리를 약속하면서 가솔 선수는 팀에서의 자기 위치를 잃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솔 선수는 인터뷰에서 작아진 자기의 역할에 불만을 말하기도 했었습니다. 거기다 시즌이 끝나갈 무렵 레이커스 라커룸 안에서의 분위기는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안 좋았던 걸로 밝혀졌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인 선수는 지금 녹색 유니폼을 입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모습들이 가솔이 드디어 NBA를 떠나기로 결정한 데 큰 이유가 된 것 같기도 합니다. 가솔은 멤피스 그리즐리스로 트레이드가 되었고 멤피스 그리즐리에서 buyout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상한 대로 가솔은 스페인 리그에서 뛸 거라는 많은 뉴스들이 나왔는데요. 그리고 자신이 오너로 있는 스페인 리그 팀 지로나 팀의 선수로 이번 시즌을 시작할 거라는 이야기들이 나왔지만 13일 정도에 사인할 거라고 했지만 벌써 일주일의 시간이 지나면서 또 다른 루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가솔이 워리어스에 합류한다는 루머입니다. 가솔이 레이커스와 사인하기 전 1순위로 생각했던 팀이 워리어스였던 걸 생각하면 지금 이 루머들은 어느 정도 사실이 될 수 있는 확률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당시 워리어스와 사인하려고 했었지만 클레이 탐슨 선수가 아킬레스건 부상을 당하면서 우승에 좀 더 가까운 레이커스를 선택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가솔의 플레이 스타일을 보면 스티브 커 감독과 너무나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커 감독의 전술에 잘 어울렸던 앤드루 보것 선수와 비슷한 플레이를 하고 있지만 가솔 선수가 훨씬 좋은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거기다가 클레이 탐슨 선수가 건강하게 올 시즌 컴백을 알린 상황에서 워리어스는 가솔에게 다시 한번 NBA에 남고 싶은 이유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와이즈맨의 백업으로 또 그의 멘토로서 가솔은 어쩌면 레이커스보다 워리어스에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즌 전은 아니더라도 시즌 중반에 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분명 다시 NBA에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가솔 선수가 어떤 결정을 할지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어떤 결정을 하더라도 전 가솔 선수이 이번 시즌 좋은 활약을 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스페인 리그나 아니면 NBA에서도 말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가솔이 스페인 리그로 갈까요?
아니면 워리어스에 합류할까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스테이플 센터 앞에서 제로투를 출 때까지 Go Lakers Go!